보좌관 명의로 주식 차명 거래 의혹을 받는 무소속 이춘석 의원에 대해 경찰이 이 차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. 관련 소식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표정우 기자, 검, 경찰의 압수수색 계속 진행 중인 건가요?
네, 경찰은 낮 한 시 반쯤 이춘석 의원의 차명거래 의혹 수사를 위한 추가 압수수색을 마쳤습니다. 오늘 오전 열 시부터 의원 국회 사무실에 대한 강제 수사를 시작한 지 세 시간 삼십 분 만입니다. 앞서 이춘석 의원의 주식 차명거래 의혹과 관련해 금융실명법과 자본시장법 위반 등 혐의 고발장이 경찰에 접수됐는데요. 경찰은 이 같은 혐의에 대한 수사 과정에서 주식 투자 자금 출처와 관련해 확인해야 할 부분이 있어 영장을 발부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. 영장 목록에는 차 보좌관 외 다른 보좌진들의 휴대전화 등이 포함된 것으로 전해졌으며 경찰은 영장에 적시된 자료 상당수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앞서 경찰은 이 의원과 차모 보좌관의 피씨 자료와 휴대전화를 확보했는데 다른 보좌진까지 수사를 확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압수수색 범위에 대해 경찰은 이 의원의 사무실 등이라고 밝혔는데요. 지난달 국회 사무처와 지역사무소도 압수수색을 벌인 만큼 의원실 외 다른 장소에서도 영장을 집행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현재까지 드러난 혐의 내용과 수사 상황은 어떻게 됩니까?
네, 경찰은 이춘석 의원이 신고한 재산보다 두 배 넘는 금액을 주식에 투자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이 의원이 최근 사 년 동안 공직자윤리위원회에 신고한 재산은 사억 원 수준인데 주식 투자 금액은 십억 원 이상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이 의원은 앞서 경찰 조사에서 주식 차명거래 혐의는 일부 인정했는데요. 돈의 출처에 대해선 개인 자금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이 의원은 출판기념회 수익과 경조사비 등으로 마련한 자금이라고 진술했는데 경찰의 돈의 출, 경찰은 돈의 출처를 추적하고 있습니다. 경찰은 이 의원이 국정기획위원회 경제 이 분 과장으로서 미공개 정보를 활용해 자본시장법을 위반했는지도 조사하고 있는데요. 후원금을 주식 투자에 활용해 정치자금법을 위반했을 가능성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